아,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는 블리츠, 오랜만에 서폿 제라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유성에 절대집중 주문장렬 들었으면 일 레벨 될 때 W 찍어도 됩니다. 일 레벨 때 W 찍어도 되고, 대신 좀 카이사 맞추기는 좀 어렵죠. 카이사가 이속이 빨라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leash는 너무 많이 안 해줘도 됩니다. 저거는 여유가 넘치네. 오, 달아.
물러서실까?
아주 좋습니다. 우리 쪽 씨에스가 많아가지고 저쪽에서 이제 카이사가 호응하기 힘들었던 것 같은데.
숨어보시지.
First Blood.
띠용. 언제나 어지러운 탑솔킬.
노력은 인정해주지. 조심해.
오우 쉣, 똥챔. <laughs> 오우 쉣. 내 챔프 못지않은데? 신챔프.
물러서실까?
오케이. 배리어 스노우볼 오지는데? 그리고 bottom 바로 복귀 안합니다. 이럴 때는 mid 한번 거치고 갔다 오면 됩니다. 우와, 이거는 좀 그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좀 값비싼 프리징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달아 달아. 돈이 애매하네. 무빙이 mana가 없다. 우리 미드가 발렸고 상대 미드가 포식자의 유체에 이제 좀 빠르죠. 그래서 bottom에서 완벽하게 굴려야 됩니다. 이럴 때는 아무 생각 없이 딜교환 교전하면 안 돼요. 시비르가 이제 제라스 벨코즈랑 어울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로밍 다녀도 돼요. 벨코즈가. 아, 제라스가. <laughs> 제라스가 로밍 다녀도 어지간한 억까 아니고서야 안 죽기 때문에.
잡아줘. 니용. 개꿀. 근데 이제 벨코즈 제라스 서폿이 망했을 때는 이거 로밍 가면 안됩니다. 이거 로밍 가면 이 화력 때문에 다이브가 되는데, 이렇게 bottom에서 좀 흥했다 이럴 때는 이제 시비르 같이 쉴드나 아니면 이즈리얼 같이 이동기 있는 애들은 다이브 못 치거든요.
노력은 인정해주지.
스펠 교환을 되게 잘해야 돼요. 이렇게 안 당하려면, 일방적으로 패려면. 전령 싸움 하는 것 같으면 무조건 붙어주는 쪽으로, 전령 칠 것 같으면 붙어주고. 미드에서 안 죽어야 되는데 지금 죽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좋아요. 시비르가 제라스 로밍 갔으니까 이제 스킬을 전부 써서 라인 푸시를 했죠. 그러면 라, 라인이 없으니까 이 bottom에서 다이브를 못 치는 그런 그림. 전령 깠으니까 또 미드 한번 띄워주는 척 bottom을 가면 됩니다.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 흘릴수록 시비르가 경험치 다 먹고 leveling도 높아지면서 이제 상대 서포트 원딜은 경험치를 나눠 먹어야 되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건 좀 아니었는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고 미드 타워는 혼자 먹게 냅두고 집 갑시다. 서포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도 킬스코어 차이가 별로 안 나네요. 그리고 상대 조합에 맞게 서포트 아이템을 가면 됩니다. 상대가 암살자가 많다 그러면 부여왕도 나쁘지 않고, 신지드, 비에고, 케넨. 케넨 잡으려면 루덴 가야 되겠네요. 상대가 삼 탱커에서 사 탱커면 리안드리 가면 됩니다, 서폿으로. 근데 저렇게 물몸 많을 때는 루덴 가면 돼요. 루덴의 이 코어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림자 불꽃을 가야 돼요. 지평선 또 나쁘지 않은데 그림자 불꽃이 훨씬 더 낫습니다, 지금은. 우리 팀이 전체적으로 앞라인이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지평선보다는 그림자 불꽃을 가면 됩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잘못했어.
학살 중입니다.
자꾸 스펠 착각하네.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블리츠랑 라인전 할 때는 원딜 기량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게임이. 원딜이 좀 괜찮은 애면 성장 잘 할 수 있는데 괜찮은 원딜을 만나기가 되게 어려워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상대 정글이 비에고기 때문에 치감을 좀 올려줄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킬 줘도 카이사한테 주네. 이게 이 벨코즈 제라스 서포트 유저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거는 이 야스오나 요네 뒤에서 이제 부시 대기 같은 거 해주면 되게 좋거든요. 이런 챔프 하는 애들이 대부분 고통, 공통적인 특징이 좀 못해요, 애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따 세다. 벨코즈 제라스 유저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요네를 sitting을 좀 많이 해라. 어, 야스오나 요네, 뭐 사일러스 이런 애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유리할 때 붙어줘야 돼요. 유리할 때. 불리할 때 붙어주라는 소리가 아니라 유리할 때 잘리지 않게 최대한 뒤에서 해준다는 느낌으로. 야스오랑 요네하는 애들이 제압골드를 들고 있지를 않아요. 애들이 강함에 취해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지지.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따봉 따봉. 아, 승리.